그때는 뭐라 그랬는지 기억나세요?
그때 뭐죠?
F4.
F4. 민망하지 않으세요?
아니, 그래서 오상욱 선수가 저한테 사인해달라고 그랬잖아요.
네, 기억나죠. 네.
그래서 아직도 갖고 있죠? 지금도. 어디 있어요? 어디?
거기 집에 있어요.
약간 <laughs> 거기 집에 있어요?
계속 소통하면서 계속 얘기하면서 저희는 게임을 뛰기 때문에.
그런 거를 초반에 누가 잡아놨다고 생각을 해요?
스포츠 톡톡 지금 시작합니다.
스포츠 투나잇.
자카르타 아시안게임 때 이제 아무래도 가장 화제가 됐던 경기잖아요. 구본길 선수하고 오상욱 선수하고 결승전에서 딱 맞붙었잖아요. 생각이라든지 어땠어요 그때?
사실 결승에서 상욱이랑 딱 오상욱 선수를 만났을 때 경기를 시작하기 전부터 끝날 때, 마지막 15전 끝날 때까지 저는 머릿속으로 조금 많이 너무 복잡을 했어요.
기어코 원포인트까지 가요.
14 대 14. 이제 누구도 할 수 없습니다.
예.
새로운 챔피언이 탄생을 할지.
와, 오상욱 선수.
다시 갑니다.
예, 졌어요.
네, 누가 졌다는 겁니까?
오상욱 선수 졌어요.
예. 이렇다면 구본길 3연패.
뺐어요. 예. 구본길 3연패.
인터뷰를 하는데도 제가 약간 조금 감정이 좀 북받쳤는데 상욱이가 옆에서 토닥거리면서 아, 형 괜찮다고 저를 약간 오히려 제가 위로를 해야 되는데 상욱이가 저를 위로를 해주더라고요. 고마웠고 진짜 아직 후배에게는 한 번의 단체전의 기회가 있기 때문에 제 모든 걸, 제 인생의 모든 걸 쏟아부어서 후배에게 더 좋은 길을 열어주고 싶습니다. 또 그것 때문에 또 단체전에서도 또 좋은 성적이 나지 않았나.
지금 생각하면 좀 상황이 웃긴데 뭔가 제가 지고 제가 위로를 해주니까 조금 좀 이상했어요. 그날이 제가 태어나서 가장 한숨을 좀 많이 쉰 날인 것 같아요.
아, 한숨을 하기 <laughs> 아.
<laughs> 그리고 이제 금방 또 근데 단체전을 이제 준비하려고 또 빨리 마음을 추스렸고 그래서 단체전에서 잘 커버된 것 같아요.
그럼 세 선수가 펜싱 말고 다른 운동을 같이 해본 경험이 있나요?
축구도 많이 하고 족구도 많이 하고.
축구, 족구?
네. 탁구도 하고 뭐 여러 가지 많이 하죠.
구본길 선수는 약간 예를 들어 족구를 한다거나 축구를 한다거나 뭐 탁구를 한다고 하면 앞에 입자가 좀 붙어야 돼요. 입족구, 입탁구 이렇게 상대방을 그걸 홀리는 조금.
펜싱을 안 했으면 뭘 했을까 좀 이런 <laughs> 생각을 좀 한 번은 해본 적 있어가지고.
하찮게 본다는 거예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왜냐면 예를 들어 뭐 레크레이셔널 볼 게임을 하거나 딴 걸 할 때 공을 놓치면 시선이 느껴지거든요. 그럼 딱 보면 그러니까 이렇게 그러니까 같은 편 안 하려고, 같은 편 안 하려고 그러고, 그러니까 그럼 눈빛으로 아 진짜 펜싱 안 했으면 뭐 했나라는 그런 눈초리를 많이 봤거든요.
같은 편 막 안 하려고 그러고. <laughs> 구본길 선수는 펜싱이 뭐가 그렇게 좋았어요?
학창 시절 때 생각해 보면 뭔가 어중간한 사람이었어요. 뭐 근데 이제 펜싱을 하고 나서 처음 이제 메달을 딱 땄을 때 뭔가 아 나도 이제 할 줄 아는 게 있구나라는 거기서 이제 조금 흥미를 갖기 시작했죠. 머리 쓰는 것도 그렇고 상대방 속여야 되고 이런 게 좀 맞더라고요. 그래서 좀 거기에 매력이 완전 확 빠져버렸죠.
그러면 펜싱을 할 때 가장 희열을 느꼈을 때,
그 긴박한 상황에서 서로 긴장하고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는 그 긴박한 상황에서 나도 모르 그 본능적으로 나와서 동작에 본능적으로 나왔을 때 그렇게 해서 이겼을 때가 가장 희열을 느끼는 것 같습니다.
동작이 본능적으로 나왔을 때, 자기가 생각하기에 사브르의 매력이 뭐다?
다른 종목은 서로 대치하는 순간이 많은데 막 날아다니고 좀 역동적인 동작들이 많아서 그런 거에 좀 매력을 느끼는 것 같아요.
자, 오늘 이제 이렇게 세 선수를 특별히 모셨는데 저희가 또 준비한 게 있어요. 거짓말 탐지기 준비했어요. <laughs> 네. 지금까지 얼마나 진실되게 인터뷰를 했는지 해보는 건데 어떻게 긴장되세요?
아, 저는 뭐 거짓말을 안 하니까.
자신 있어요?
저는 거짓말을 안 하니까.
아, 진짜요?
예, 저는 딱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있는 그대로.
막상 보니까 조금 겁나는데.
평소에 제 지은 죄들이 많아가지고.
오상욱 선수는
아, 저는 명백합니다.
명백하게.
예.
이거 시작하기 전에 제일 궁금했던 점이 있는데, 자, 김준호 선수가 먼저 한번 해볼게요. <laughs>
아, 왜 이렇게 신났어요? <laughs> 내가 할게.
한번 해볼게요.
평소에 좀 잘 챙겨줘.
자, 김준호 선수는 <laughs> 아직까지도 내 롤모델은 원우 형이다.
맞습니다. 떨리긴 떨리네.
거짓말을 하고 있으니까.
오.
우영이 형, 김점입니다. <laughs>
좋았어요. 네. 그러면 이제 나는 정말 두 선수에게 결혼을 하라고 추천해주고 싶다.
아, 예. 아, 예. 예,
정말 추천하고
진짜로?
정말로. 예.
진짜로?
싶어?
예.
진짜로?
네, 빨리 눌러보세요. 보고 있죠? <laughs>
오, 진짜 쉽네.
추천하고 싶다.
걸려야 되는데 안 걸리네. 큰일 났네. 센 것 좀 해봐요.
현 시점에서 약간 단체전의 구본길 선수보다 영향력이 좀 더 크다.
아, 아니요. 네.
아니요.
네.
거짓말해라. 지금 지가 지금
거짓말했어.
맞아. 지금은 아, 왜 저번 시합도 그랬잖아.
이제 조금 차거든. 저번 시합부터 이제
저번 시합에 벌써 봤어. 자, 그러면 오상욱 선수한테 질문할게요. 아시안게임 개인전 결승 때 솔직히 구본길 선수가 져줄 줄 알았다.
네.
<laughs>
나쁜 사람.
상욱이랑 그 전에 이야기를 많이 했었어요. 아, 나는 만약에 아시안게임 뛰기 전에 만약에 결승에서 만나면 나는 조금 그런 마음은 있다. 그런 마음이 더 크다라는 말을 했는데 또 뒤에 또 말이면 또 그 상황이 됐으면 또 나도 모르겠다. 근데 그 뛰기 전에
아, 후배를 많이 흔들었네. 멘탈을. 역시 말로 흔들었어, 봉길이. 야, 가만히 있었어야지 그냥.
제가 말했잖아요. 지능으로 하는 거라고. <laughs> 지능으로 한다고.
<laughs> 이제 한국 펜싱은 나 오상욱의 시대다. <laughs> 원래부터 나의 시대였다? 뭐 이렇게?
아니요, 아니요.
아니다.
아니요.
저거는
아유, 진짜
그거 봐, 그거 봐, 그거 봐. 다 마음속으로 다 자기가 자기 시대라고 생각하는 거야.
마음속으로 다 갖고 있지. 그럼.
지금이 제일 문제네.
열심히 하잖아요.
드디어 왔어요.
세게 먹어요. 세게.
겁난다.
근데 이런 거 한 번도 해보신 적 없잖아요.
없죠, 없죠.
없죠.
예, 없죠.
아시안게임 개인전보다 단체전이 더 떨렸다.
Yes.
개인적으로 목숨 건 것 같아요.
당연하죠. 제가 개인전 이거 했는데 단체전인데 목숨 걸어야지. 약속을 했는데. 내 개인전 욕심 있는 사람 아니에요.
인정하기 싫지만 가끔 후배들하고의 나이 차이가 나는 걸 느낀다.
전혀.
전혀 안 느낀다.
전혀 안 느껴져요.
이건 느낄 텐데. <laughs> 오, 같은 세대라고 생각하는구나.
얼굴이 지금 다 같은 세대처럼 보이잖아.
김준호, 오상욱 선수는 아직 나 따라오면 멀었다.
전체적인 걸로?
전체적인 걸.
Yes.
예.
봐봐. 아직.
그러니까 이건 뭐 펜싱도 있고 뭐 생활도 있고.
그 펜싱도 있고 생활도 있고.
이제 펜싱 이제 구본길 선수하고 오상욱 선수하고 김준호 선수가 최종 목표가 무엇인지 얘기해 주세요.
일단 이번 세계선수권 대회에서도 단체전에서 금메달 따는 게 목표고 또 저 지나서 도쿄올림픽에서 솔직히 이런 세계선수권 대회 금메달도 마무리는 올림픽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도쿄올림픽에서 꼭 금메달 딸 수 있도록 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지금 당장 다음에 있는 시합 하나하나를 최선을 다하고 후회 없는 경기를 하는 게 저희 목표입니다.
일단 세계선수권 4연패인 것 같아요. 그 기록을 또 세웠을 때 도쿄올림픽에 나가서 또 거기서 이제 단체전에서 저희끼리 뭉쳐서 또 금메달 따는 모습이 가장 최종적인 목표죠.
리우 올림픽 때는 단체전이 없었잖아요. 근데 이제 도쿄 올림픽 때는 이제 다시 단체전이 생겨서 성적 기대해봐도 되겠죠, 구본길 선수?
네, 좀 어떻게 보면 펜싱에서 믿고 보는 종목이 남자 사브르라 생각하기 때문에 저희도 그만큼 자신감이 있고 꼭 금메달 딸 수 있도록 열심히 하겠습니다.
단체전만큼 꼭
꼭 믿고 보셔도 문제 없을 것 같습니다.
펜싱 코리아 도쿄 파이팅!
스포츠 투나잇 김민형입니다.